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포인트 모바일입니다. 지금 투경딱지가 붙어있는데 요즘에 참 영상 리뷰 요청 많이 주신 종목 중 하나예요. 포인트모바일 상장 이후에 연신 고가 행진하다가 십이월 십오일 기점으로 상승 흐름은 깨지고 지금 계속 하락 추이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말씀드리지만 여기저기서 지금 차트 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얘기들이 많은데 사실 단타 매매 아니라면 신규 상장주에서는 차트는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이전에 히스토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을 가늠할 수 있는 데이터, 지난 히스토리가 부족해요. 지금 포인트 모바일을 단순 차트만 가지고 오른다 만다 이렇게 논할 수는 없다는 점 여러분 모두 인지하시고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포인트 모바일이 어떤 회사인지는 다들 알고 투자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최소한 얘네가 뭐 만드는 회사인지 어떠한 사업을 하는지는 확인하시고 소중한 투자금 활용하셨을 거라 믿고, 자, 간단히 얘네는 산업용 피디에이를 제조하는 회사예요. 이천십구 년도 별도 재무제표 기준으로 매출 실적은 육백십칠억 원으로 이천십칠 년도부터 삼 년 동안 연평균 매출 성장률은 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을 수출로, 그러니까 해외로 판매하는 전형적인 수출 주도형 기업입니다. 이미 대부분 알고 있는 배경이죠. 근데 지금 스마트폰의 보급이 매우 높은 시점인데 이 사-, 산업용 피디에이를 제조하는 산업에 왜 기관 투자자들이 최고의 수요 예측 결과로 몰려들었는지 우린 살펴봐야죠. 자, 이러한 내용도 나오죠. 진짜 주가 상승을 견인한 요인이었던, 요인이었던 아마존과의 계약과 이대 주주 가능성에 대한 부분도 우린 다시금 짚어봐야겠습니다. 자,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그리고 투자를 이미 하고 계시다면 당연히 봤을 아이알북을 다시금 짚어본다면 뭐 피디에이가 뭐고 어떻고 또 피디티는 무엇이고 이디에이는 무엇이고 이러한 부분은 넘어갈게요. 이거 다 설명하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아이알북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인터넷만 뒤져봐도 이러한 투자 포인트들은 수도 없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주가를 신나게 땡겼던 요인은 역시나 아마존과의 연결고리겠죠. 우린 여기에 조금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 모바일은 이천십구 년도, 작년이죠. 이천십구 년도 일월 일일자로 아마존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무려 이억 달러, 팔 년 동안 이천이백억에 달하는 대형 계약을 체결했어요. 이게 포인트 모바일과 아마존의 연결고리이고, 이게 다가 아니라 포인트 모바일의 주식을 매출에 따라서 최대 오십육억 이천만 원까지 주식을 인수하는 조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마존이 신주인수권을 행사하면 포인트 모바일의 지분 십칠 점 칠 퍼센트, 칠일 퍼센트를 가져가면서 이 대 주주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얘네 아마존만 있는 게 아니라 알디라고 있어요. 유럽, 독일 업체인데 유럽 슈퍼마켓 일 위 업체예요. 이 알디에도 피디에이 피엠 구십 모델, 피엠 구십 모델을 내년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바로 다음 달이네요. 내년 일월부터 납품하는 계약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근데 뭐 정확한 납품 금액은 지금 나와 있지가 않아서 그냥 계약되어 있나 보다 정도로만 보셔도 되는 부분이고, 어찌되었든 주가를 크게 움직이는 동력은 역시나 아마존의 후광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만 보면 와, 대단하다. 정말 그 엄청난 나스닥 시총 삼 위 아마존을 뒤에 두고 있구나, 좋구나, 이렇게만 단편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리스크적인 측면도 고려해야 합니다. 첫 번째, 얘네 아마존과 계약이 마냥 포인트모바일에 긍정적인 부분만 있는 건 아닐 수 있다. 이걸 우리가 짚어봐야 되는 게, 아마존 얘네도 장사꾼이에요. 먼저 계약 내용을 보면 제품 가격이 고정 가격으로 돼 있어요. 고정 가격. 그러니까 시세 반영이 안 돼요. 얘네 피디에이 그 제품 가격이 상승하든 말든 원자재 값이 상승하든 말든 아마존은 이 팔 년 동안 고정가, 고정된 가격으로 납품받습니다. 그리고 선적 조건이 지금 디디피, 이 디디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 판매자가 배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위험과 관세 등을 모두 부담하는 조건이에요. 쉽게 말해서 납품하는 과정에서 세금 문제도 때려맞고 세금 문제도 발생된다면, 그리고 만약 운송 중에 사고가 났다, 이래도 포인트 모바일이 모든 책임을 진다는 계약 조건입니다. 그리고 관세 부분도 지금 한미 에프티에이로 인해서 부담이 당장은 없지만 미국도 언제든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해서 관세 정책이 변환, 변화한다면 그 또한 포인트 모바일에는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죠. 그리고 두 번째, 신주인수권, 그러니까 비더블유, 신주인수권이 존재합니다. 신주인수권이 무려 이백이십만 주 넘게 존재하는데 현재 포인트모바일 주식수의 거의 삼십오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이에요. 엄청 많죠. 이 신주인수권이 모두 행사되면 총 주식수는 팔백삼십만 주가 넘게 돼요. 이 신주인수권이 행사되면 기존 주주들의 가치는 산술적으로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떨어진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다만 이게 무조건 아 떨어진다 이게 이 개념은 아니고, 다만 이 신주인수권은 나중에 얘네 포인트모바일이 아마존에게 제공하기 위한 주식인 점과 아마존에게 지분을 전부 제공하면 최대 주주보다 주식이 많아지기 때문에 경영권 방어를 위한 대표이사 지분이 상당수라는 점, 이거는 그나마 긍정적인 부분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음, 이거는 공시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기관의 의무 보유 확약 물량도 우린 확인해야 됩니다. 자, 앞으로 내년 일월 풀릴 일 개월, 아유, 일 개월 확약분이 구십일만 육천사백구십구만 천육백사십오 주, 그리고 이 개월 확약분이 육천백칠 주, 그리고 삼 개월 확약분이 육만 팔천삼백이십팔 주, 그리고 육 개월 확약분이 삼만 칠천칠백십구 주 이렇게 있는데, 육 개월, 삼 개월 이거는 뭐 둘째치고 이거 이때쯤 되면은 주가는 히스토리가 쌓여요. 주가가 어느 정도 안정적인 포지션을 갖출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지금 저희가 보는 거는 일 개월 확약분 이걸 봐야 될 텐데, 어, 기관 얘네가 내년 일월 삼일 이 물량을 출회할지 아니면 가지고 갈지 지금은 조금 애매해요. 여전히 공모가 대비 출회는 될 것이다 이렇게는 봐요. 어느 정도는 일부라도. 이는 자연스럽게 내년 일월 삼일 이후에 개-, 기관의 매도 출회분을 보면서 신규 매수가, 신규 매수는 관점, 타점 잡는 게 낫다 이렇게 의견 드리는 부분이고, 마지막으로 환율에 대한 부분도 있죠. 작년 일월 일일 이때 얘네가 계약했을 때 이억 달러는 대략 이천사백억 정도 가까운 계약으로 보이는데, 지금 원달러 환율 다들 아시죠? 환율이 하락하는 대로 그대로 손실을 보고 있는 구조에서 매출의 대부분을 포인트모바일은 지금 수출해서 얻고 있잖아요. 이 부분은 분명 리스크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환율 문제도. 자, 투자자로서 리스크적인 측면도 고려는 분명히 하셔야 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향후 성장성 측면에서는 튼튼하다고 봅니다. 얘네가. 음, 뭐 본다면, 자, 얘네는 안정적인 비투비 사업을 영위해요. 그러니까 기업 거래를 하고 있다는 거죠. 비투비 사업 분야가 어딨냐. 그냥 읊을게요. 보통 한번 장비를 쓰면 웬만하면 다른 장비로 교체를 안 해요. 이 피디에이 시장은. 그리고 이 비투비 사업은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사업과는 조금 달라요. 진입 장벽이 매우 높고 안정적인 매출이 가능하다, 가능해요. 그 점이 매우 큰 투자 포인트이고, 어, 환율 관리랑 납품 품질만 유지한다면 지속적인 매출 증가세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차트를 본다면 현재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어 있는 상태인데, 보통 투경딱지가 붙으면 주가가 조정을 주기 마련이죠. 현재 아마존 수혜주라는 큰 재료로 버티고 있는 상태라고 봐요. 차트는. 그리고 거래량도 다소 지금 죽은 상태에서 지금 하락 추이를 만들고 있는데, 일단 내년 일월 초 기관의 일 개월 의무보유 확약분이 해제되는 시점까지는 조금 더 밀리거나 현 시점에서 횡보하는 추이를 가져갈 것으로 봅니다. 이런 말도 있죠. 기관 얘네가 가진 물량의 주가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매집을 할 것이다. 이런 의견들. 근데 그러기엔 기관 얘네가 공모가 대비 현재도 충분히 수익 구간이라 굳이 얘네가 돈을 쓰면서 주가를 당장 기관이 주도해서 끌어올릴 것이라 보진 않고요. 내년 본격적으로 아마존이 다들 아시다시피 십일 번가 에스케이텔레콤 자회사죠. 십일 번, 십일 번과 손잡고 국내 시장에서 시장에 진출해 사업을 확장하는 원년이 될 텐데, 이러한 배경적인 측면만 놓고 보자면 내년 포인트모바일의 배경은 긍정적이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고, 이 십일 번가와 아마존이 협력해서 본격적인 국내 온라인 커머스 시장을 먹기 위한 공격적인 행보를 아마존도 가져갈 것으로 보는데, 여기에 포인트모바일 관련주로, 아마존 관련주로 편승해서 움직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 보고 있고, 해서 현재 흔히 말해서 고점에 위치해 있으신 분들, 저는 걱정보다는 조금의 더 기다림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신규 매수 관점 잡고 계신 분들은 급하게 매매 타점 잡을 필요는 없어요. 여유 있게 내년 일월 삼일 이후에 기관 의무보유 확약분 해제된 이후의 흐름도 천천히 살피시면서 소량 분할 매집 관점 접근하셔도 유효하다 봅니다. 지금은 아니라고 봐요. 결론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내년 성장성 관점을 유효했다 보시면서 홀딩 관점 유효하고, 신규 매수 관점은 잠시 기다림이 필요하다, 이렇게 의견 드리겠고, 자, 이렇게 오늘 포인트모바일 짧게 현 상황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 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시초가 단타 매매 진행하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듯하고, 자, 오늘 십이월 이십팔일 오늘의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네, 오늘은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 위지트, 캐몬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두 종목은 익절, 한 종목 캐몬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어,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저희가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